원래는 제가 해외에 나가서 그릭 요거트를 막 만들고 사람들하고 막 어깨동무하면서 어울리고 요거트가 이런 겁니다 하는 영상을 막 담아가지고 딱 올리고 싶은데 코로나라서 지금 자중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안 그랬으면은 저 지금 그리스에 있어요. 두건 쓰고, 네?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할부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조뫼얼의 그릭요거트 채널의 조뫼얼입니다. 오늘도 좀 모니터를 좀 보면서 할게요. 시선 처리에 대해서 좀 말씀이 많으셨는데 제가 다 외우지를 못하고 있어요. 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그릭 요거트가 무엇이고 국내 시장 현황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해외 시장에 대해 좀 보고 저희의 방향에 대해서 좀 생각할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외는 저희가 지금 갈 수가 없죠. 그리고 해외에 사는 지인들에게 물어봐도 정답을 뾰족하게 찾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왜 알아봐야 할까요? 외국에서 저희 나라 전통 음식인 된장찌개 전문점을 오픈하는 저희 나라 외식업에 대해 알아봐야 하잖아요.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좋은 방법이 미국에서 가장 많이 구매가 일어나는 사이트에서 온라인에서 좀 검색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마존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제가 키우는 고양이가 화장실에 갔네요. 아마존에서 그릭 요거트를 한번 검색해 보세요. 초바니, 왈라비, 요플레이트, 이지오 등 다양한 상품들이 검색되고 있어요. 특히 초바니는 미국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되게 대표할 수 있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나중에 브랜딩 하실 때 참고 한번 해보세요. 구글에서나 핀터레스트에서 이미지를 검색하신 다음에 브랜딩 하실 때, 데코레이션 할 때 참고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 브랜드입니다. 자, 주목할 만한 브랜드가 이지오라는 브랜드입니다. 물에 가루를 타면 요거트가 완성이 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제조 방법은 아마존에서 이지오를 검색 한번 해보세요. 엄청 쉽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네이밍에서도 느낄 수가 있고요. 실제 만드는 방법도 되게 간단하다고 합니다. 미국은 그래요. 인스턴트, 패스트푸드 시장이 엄청 크잖아요. 그만큼 쉽고 편리하게 먹기를 바라는 거죠. 그릭 요거트는 발효와 유청 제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이 말인즉슨 비용과 정성, 기회비용이 높다는 거겠죠. 우리는 어떻게 팔아야 할까요? 미국에서 유명한 식품 브랜드 혹은 제조 방법은 우리나라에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쉽게 만드는 만큼 생산설비, 연구소, 제조 방법의 용이성을 하기 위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으시면은, 자본이 있으시면은 한번 해보세요.
전 지지하겠습니다. 근데 저희는 못하죠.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저희는 전통 방식을 좀 더 전통스럽고 정성 있게 하는 방향으로 잡고 가야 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전통 방식과 정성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해외 시장에서 참고할 만한 점은 이지오처럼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요거트가 온라인에서 판매되고 있고 수요가 되게 늘고 있다. 하지만 그 만드는 방법은, 그 상품을 개발하는 비용은 만만치가 않다. 그럼 저희는 이럴 때일수록 좀 더 전통적이고 정성 있게 만들자라는 겁니다. 좀 아이러니하죠. 근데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은 그럴 거예요. 창업을 하고 싶으셔서 찾아서 들어왔더니 이 사람이 국내 시장부터 해외 시장 어쩌고 저쩌고 막 하고 있는데 이해됩니다. 피가 끓는데 방법을 잘 모르시잖아요. 상권 분석이나 트렌드, 메뉴 기획부터 마케팅 막 이런 거 하고 싶으시잖아요. 근데 정말 그릭 요거트는 처음부터 차근차근 한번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어차피 창업을 하시잖아요. 다시 공부를 하실 수밖에 없어요. 다시 돌아오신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있을 때 그릭 요거트가 무엇이고 어떻게 만드는지, 어떤 시장에서 흘러가고 있는 트렌드를 한번 보고 천천히 천천히 차분히 준비하시자고요. 그리고 해외 시장에는 어떤 브랜드의 역사, 유래, 판매량 다 짚어드리는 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뭐가 잘 팔리고 왜 잘 팔리는지 그런 인사이트만 얻어가시면 된다고 봐요. 차분하게 천천히 단계적으로 올려볼게요. 뭐 상권 분석부터 마케팅, 브랜딩, 메뉴 기획, 원가 구조 조금 조금씩 올려볼게요. 좀 게을러가지고 제가 그 날이 되게 덥잖아요. 지금 제 방은 커튼도 없어요. 지금 등이 막 목이 막 따가워요. 그리고 컴퓨터도 할부잖아요.